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파운드리 격동이 시작되고 있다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격변기입니다. 아, 파운드리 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크게 보면 TSMC 독주, 삼성의 부진, 인텔의 매각 타진 등으로 대변되는 시장이지만 최근 물밑에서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삼성의 경우는 메모리 사업과 설계 사업 부진과 맞물려서 파운드리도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최근 다시 생산 라인 가동이 활발해지고 있다는 얘기가 서서히 나오고 있고, 이 티에스엠씨가 미국 정부가 애지중지 고민하고 있는 인텔 매각과 관련해서 이 패키징을 고리로 인텔과 협업을 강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삼성 파운드리부터 보겠습니다. 삼성의 경우는 이 아시다시피 지난해 평택 캠퍼스 사 나노, 오 나노, 칠 나노의 파운드리 생산 설비 절반가량을 가동 중단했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엑시노스 이천오백의 적기 양산이 안 됐고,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에이피, 그 퀄컴 칩이죠. 아, 그리고 퀄컴의 중가형 칩인 스냅드래곤 육 버전 칩도 모두 티에스엠씨에 내주면서 아, 외부 칩이 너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아, 다만 최근 변화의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옵니다. 아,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에 들어가는 아, 베이스 다이를 사 나노에서 제작하고 또 엑시노스 이천오백 등 자체 에이피 제작, 그리고 중국 암호화폐 관련 칩 수주 확대, 에이아이 칩 등과 관련해서 일부 확인되지 않은 서버 칩 수주 등으로 이 사 나노를 중심으로 선단 노드의 가동률이 올 이 분기 말인 유월부터 최대치로 끌어올리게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계속 지지부진하던 삼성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고무적인 일인데요. 이 베이스 다이 같은 경우는 에이치비엠 포의 밑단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이제 메모리가 프로세서의 지피유의 연산 일부를 수행하는 수준까지 역할이 커지는 것이죠. 그 역할을 에이치비엠 포의 맨 아래에 있는 베이스 다이가 맡게 되는데, 이 TSMC 같은 경우는 이 베이스 다이를 오 나노 공정에서 만들고 어, 삼성은 사 나노에서 제작하게 됩니다. 어, 삼성도 이제 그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가 어, 사실상 마무리되면서 에이치비엠을 본격 납품하게 될 텐데요. 엔비디아가 원하면 베이스 다이 경우는 삼성에서 에이치비엠을, 아, 삼성 에이치비엠이더라도 티에스엠씨의 베이스 다이를 아, 각각 맡기는 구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 입장에서는 엔비디아를 설득해서 베이스 다이까지 모두 스스로 만든다는 목표로 엔비디아를 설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베이스 다이 경우는 앞으로 더 물량이 많아질 것입니다. 저비용 고효율 에이아이 모델이 부각되면서 에이치비엠을 활용해서 어떻게 하면 데이터 간 이동 등에 따른 전력 소비를 줄이고 에이아이 칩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가 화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치비엠의 전성시대가 당분간 계속되는 만큼 이 에이치비엠 포부터 들어가게 되는 베이스 다이 물량은 앞으로 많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칩과 관련한 삼성의 물량 수주 등도 어, 기대해 볼 수 있는 대목인데요. 이 티에스엠씨로 물량이, 에이아이 칩 물량이 죄다 몰리면서 그 폐해를 느끼는 업체가 많이 나올 것이고, 에이아이 시장이 초기 시장인 만큼 이 자체 칩 설계에 나서는 어, 빅테크와 갈-, 등과 같은 거대 기업들과 아, 스타트업도 많이 아, 생기고 있기 때문에 이 삼성에게도 기회가 갈 것으로 봅니다. 사실 오늘 더 중요한 이슈는 바로 인텔과 관련한 것인데요. 티에스엠씨가 최근 미국에서 아, 최초로 이사회를 가졌는데 이 자리에서 수입산 칩의 관세 부과에 나서겠다는 트럼프 정부의 솔깃한 제안을 티에스엠씨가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가 대만 매체 중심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인텔이 어렵다는 것은 다 아는 얘기죠. 이 퀄컴 인수설도 있었고 브로드컴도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머스크도 관여하고 있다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거대 공룡이기 때문에 인수가 엄두가 안 난다는 뜻입니다. 단일 기업이 하기에는 너무 벅차다는 뜻이죠. 아, 그런데 티에스엠씨가 인텔에 직접 투자하거나 인텔의 반도체 패키징 공정 물량을 일부 맡기는 방안 등을 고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티에스엠씨의 직접 인텔 투자 등은 쉽지 않다고 봅니다. 일각에서는 아, 티에스엠씨가 인텔 파운드리에 직접 투자하고 잠재적으로 기술 이전에 참여할 것을 권장하는 식의 시나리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티에스엠씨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이 가장 꺼리는 게 바로 기술 이전입니다. 합작법인 형태로 인텔 공장을 티에스엠씨와 공동 소유하는 방식, 방식은 어, 성공 여부가 불투명하고 기회 비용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잘 되면, 아, 또 잘 될 경우에도 티에스엠씨가 시장 지배력을 잃는 형태로 귀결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는 아, 꺼릴 가능성이 큽니다. 아, 개인적으로 그보다는 인텔이 잘 한다는 패키징을 고리로 한 협력 방안 모색, 특히 아, 티에스엠씨가 미국 내 패키징 공장 건설 등의, 어, 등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간 그 미국은, 어, 전공정 팹을, 어, 삼성이나 티에스엠씨를 통해서 해외 기업의, 어, 국내 투자 유치를 통해서 강화해 왔습니다. 하지만 패키징 설비는, 어, 이렇다 할 게 없는 상황인데요. 어, 지난 이천이십삼 년 말에는 티에스엠씨의 외주 패키징 업체이자 미국 기업인 엠코가 미 애리조나주에 이십억 달러를 들여서 패키징 공장을 신설한다고 발표했었습니다. 아, 특히 애플은 이 엠코, 미국 후공정 전문업체죠. 이 엠코의 패키징 공장을 이용할 것임을 뼈대로 하는 파트너십도 체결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애리조나는 티에스엠씨 팹이 지어지는 곳입니다. 이 옆에 바로 엠코의 패키징 공장이 들어서고 티에스엠씨의 가장 채, 큰 고객, 가장 메이저 고객인 애플이 엠코와 손을 잡고 칩을 만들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어, 전공정은 티에스엠씨 라인을 활용하고 후공정은 엠코를 활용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뿐만 아닌데요. 앞서 언급한 미국의 패키징 업체 엠코가 아, 티에스엠씨와 미국 애리조나의 Chip-on Wafer on Substrate 등 그 고급 패키징 및 테스트 기능을 도입하는 양해각서에 서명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티에스엠씨가 엠코에 아, 자신의 패키징 기술 일부를 라이선스 형태로 전수해 준다는 뜻입니다. 이 티에스엠씨로서는 패키징 선부, 설비를, 어, 본토인 대만에 백 퍼센트 두고 있는데요. 미국에는 라이선스 형태로 필요에 따라서 기술을 전수해 주겠다는 의도였습니다. 아, 그런데 예, 트럼프 정권이 들어섰고 어, 트럼프 정권도 후공정의 중요성 그리고 애리조나 팹이 전공정만 가능하다는 얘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후공정이 안 되기 때문에 애리조나에서 어, 웨이퍼에 칩을 새겨도 또 대만으로 칩, 그 웨이퍼를 가져다 가서 또 후공정을 대만에서 맞춰야 하는 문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티에스엠씨로서는 엠코를 통한 기술 전수뿐만 아니라 스스로 미국의 패키징 공장을 짓겠다는 제안이 가능합니다. 아, 그래서 미국 물량을 싹쓸이하겠다는 것이죠. 아, 그러면 관세 부과의 예봉도 어, 상당 부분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그 인텔을 활용할 방안을 제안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인텔은 미국 정부 입장에서도 골치인데요. 보조금이 이미 들어간 상태에서 어, 인텔에 매각되면, 인텔이 공중분해되게 되면 아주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인텔의 경우는 전공정보다 후공정이 뛰어납니다. 이 개방형 파운드리 시스템도 들고 나온 상태인데요. 이 개방형 파운드리 시스템이란 아, 티에스엠씨나 삼성 파운드리에서 만든 칩도 인텔에 가져오면 얼마든지 나머지 작업, 즉 패키징과 테스트를 모두 해주겠다는 사업을 개방형 파운드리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아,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티에스엠씨가 생산한 칩에 삼성의 메모리를 붙이면 인텔이 패키징을 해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자신의 쓰리디 칩 적층 기술인 포베로스를 내세운 전략이죠. 이 티에스엠씨도 이 엔비디아 에이아이 반도체를 비롯한 고사양 제품에 쓰이는 패키징 설비 부족으로 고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인텔과 패키징 협력을 강화하면 어떤, 어, 그 방법, 방안에 따라서, 그 방법론에 따라서 두 회사 모두의 윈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세부적으로 보면 시행 과정에서 복잡한, 어, 문제가 적지 않겠지만 트럼프의 관세 예봉을 피하고 미국 북-, 빅테크 물량을 더 확보하고 또 자신의 사업에 피해가 없는 방향으로 인텔과 협업을 강화하는 쪽으로 트럼프 정부에, 어, 제안을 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 삼성으로서는 애리조나에서 티에스엠씨의 패키징 공장이 들어서거나 인텔과 티에스엠씨 간 패키징을 고리로 한 협업이 강화되는 것 모두 파운드리 사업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안들입니다. 면밀한 파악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